오늘은요, 팀 수비 또는 지역 수비에 대해서 안내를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아마추어가 가장 퍼포먼스 낼 수 있는 게 바로 수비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왜냐하면 공격은 변수가 너무 많아요. 아마추어가 뭔가를 하기에는 굉장한 노력과 고생과 뭐 이런 게 다 들어가야 돼요. 공격을 할 때는 뭐 공격 작전을 세우든 뭐 셋업 플레이를 하든. 근데 수비는 상대적으로 아마추어가 제대로 연습하고 준비만 잘하면 조금 수준 높은 사람들이랑 시합을 하더라도 비등비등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팀 수비, 지역 수비에 대해서 오늘은 소개를 할 거고, 이것도 생각해보고 저것도 생각해보고 다 생각해봤는데 결론적으로 정말 중요한 세 개를 제가 뽑았거든요. 그 세 개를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팀 수비, 지역 수비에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요, 바로 triangle zone defense입니다. Triangle defense. 뭐 이렇게 해볼게요. Triangle defense. 여기서 이 트라이앵글이 중요해요. 삼각형, 요거, 요거 트라이앵글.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비를 할 때 지역 수비를 쓴다고 쳐봐요. 그럴 때 뭐 투 쓰리가 됐던 쓰리 투가 됐던 투 쓰리 변형이 됐던 맨투맨인데 존처럼 수비를 하던, 결론은 triangle on ball, 볼을 갖고 있는 사람을 기준으로 세 명의 선수가 길목을 막고 서 있는 것. 이걸 triangle defense라고 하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바로 지역 수비의 이점을 살려야 돼요. 그걸 뭐라고 그러냐면 바로 공간 선점 효과라고 합니다. 공간 선점 효과. 공간 선점 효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공간을 미리 선점을 했다는 얘기죠. 내가 지역 수비를 쓴다, 우리 팀이 지역 수비를 쓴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미 특정 공간을 우리가 자리를 잡고 서 있는 거잖아요. 그쵸? 지키는 거야. 이게 굉장한 장점이 있는 겁니다. 유리한 점이. 물론 단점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 우리가 먼저 특정한 공간을 지키고 있다라는 이 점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지역 수비의 시작과 끝. 그리고 제가 어릴 때 농구를 배울 때도 이것 먼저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거 못하면 혼도 나고 푸시업도 하고 엎드려 뻗쳐도 하고 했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소통이에요. 소통, 커뮤니케이션. 를 가르쳐주던 코치님 또는 선배들도 항상 했던 말이 있어요. 뭐다? 농구는 입으로 하는 거다. 특히 농구 수비는 입으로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입을 진짜 많이 놀려야 돼요. 그러니까 입을 진짜 많이 써야 돼. 이 수다, 말을 진짜 많이 해야 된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은 파란색 팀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파란색 팀. 자, 만약에 수비, 우리가 지역 수비를 쓴다라고 하면 예를 들면 센터가 있고 two three를 쓴다고 쳐봐요. 그럼 이런 식으로 쓰겠죠. 이렇게 어, 지역 수비를 쓴다. 그때 제일 중요한 triangle defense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제 유튜브에서도 아마 수십 번 얘기한 것 같아. 근데 사람들이 잘, 잘 이해를 못해. Triangle defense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기준으로 만약에 일 번이 지금 볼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일 번이 만약에 내가 driving을 한다. 이렇게 직선으로 driving을 한다라고 했을 때 반드시 세 명이 걸쳐 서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일 번이 살짝 올라가고 이 번이 살짝 쳐줘주고 오 번이 마지막 길목을 딱 막고 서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세 명이 이게 triangle zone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다른 사람들은 일단 중요하지 않아. 볼을 갖고 있는 사람을 기준으로 triangle zone을 만들어주는 게 triangle defense의 포인트고 핵심이고, 목적을 알아야 돼. 목적. 목적은 뭐야? 내가 슛을 줄지언정 driving, 돌파는 절대 안 주겠다라는 걸 인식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driving 팔려고 공격수가 딱 골대를 봤을 때 아, 이거 못 들어가겠는데 하는 느낌을 주는 게 포인트인 거야. 이게 목적이야. 그럼 만약에 일 번이 이 번한테 패스를 했다고 쳐봐요. 이 번한테. 그러면 똑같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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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triangle defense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이 번을 기준으로 골대로 착 돌파를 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이 보여야 돼. 요 볼을 갖고 있는 사람 기준으로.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트라이앵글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볼을 갖고 있는 사람이 돌파를 하려고 그럴 때 만약에 이 한 명은 뚫을 수 있겠는데 한 명 정도나 두 명까지는 어떻게 하겠는데 아, 요 밑에 센터까지 있네. 아, 이건 못 들어가겠는데 라는 이 인식을 심어주면 백 퍼센트 성공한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반대도 마찬가지겠죠. 반대도 볼까요? 볼이 만약에 패스 위기 돌아서 일로 삼 번한테 갔다고 쳐봐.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삼 번이 돌파를 하려고 이렇게 봤다고 치면 골대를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이 서서 음, 이렇게 트라이앵글을 만들어주고 이 사람 시선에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게 서야 되는 거예요. 이게 triangle defense, 지역 수비의 포인트, 핵심입니다. 지역 수비를 쓰리 투를 서도 마찬가지고 투 쓰리를 서도 마찬가지고 맨투맨 형태의 존을 서도 마찬가지고 원 쓰리 원을 쓰든 원 투 투를 쓰든 다, 다 이게 포인트야. 음. 이걸 놓치면 안 돼. 이걸.
그래서 아마추어 코치님들이 지역 수비를 가르칠 때 어떻게 하냐면 볼이 움직이면 나머지 플레이어들이 따라서 이렇게 좁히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이 볼이 또 하이로 올라가면 이렇게 쓰고 따라오고, 그 다음에 다시 지역 수비 섰다가 또 삼 번으로 볼이 가면 따라가고 따라가고 따라가서 또 이렇게 서주고 이렇게 가르친단 말이야. 근데 이 움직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움직임은 뭐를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지를 봐야 돼. 이유는 뭐다? 볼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절대 돌파는 안 주겠다. 이걸 인식시키는 게 수비의 핵심이다. 이걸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딴 건 다 잊어도 이게 핵심이고, 그래서 어떻게 쓴다? 적어도 두 명, 세 명이 볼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 시선에 잡혀서 아, 이거 못 들어가겠네 라고 인식시켜주는 거. 이게 핵심인 겁니다. 자, 여러 번 얘기했죠. 두 번째로 지역 수비, 팀 수비를 할 때 중요한 건 바로 우리는 이미 특정 공간을 먼저 자리 잡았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되고 이걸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공격수는 결국엔 골을 넣기 위해서 부단하게 움직일 거고 또는 무언가 미스매치를 만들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특정 위치, 만약에 two three라고 하면 특정 위치에 이미 자리를 잡은 상태야. 그 말은 우리는 방패를 들고 이미 준비하고 있어. 얘가 공격을 찌르든 아니면 뭘 던지든 우리는 이미 준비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 사람이 만약에 사 번한테 볼을 준다고 치면 요 이 번은요, 요 적절한 위치에서 적극적으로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이 사 번을 푸시를 걸어야 돼. 스트레스를 줘야 되는 거고, 이 사람도 살짝 한 발 떨어져서 이 사람 시선에 아, 지금 내가 일 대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걸 느낌을 주는 거야. 이런 게 우리가 미리 공간을 잡고 있기 때문에 유리한 장점인 겁니다. 이걸 적극적으로 써야 되고요. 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스윙을 한다, 이렇게 컷인, 스윙을 한다라고 쳤을 때 만약에 이렇게 스윙을 한다고 치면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단하게 움직여야 돼. 에너지를 많이 써야 돼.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 있어? 나는 여기서 딱 요만큼만 움직여서 얘가 들어오는 길을 한번 부딪혀 주는 거예요. 핑 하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런 거, 이런 움직임이 없어서 얘가 그냥 쭉 들어왔을 때 볼이 들어오면 원찬스야. 그러면 늦어. 도움기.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는 순간 얘가 가서 한번 부딪혀 주잖아요. 몸으로, 몸빵. 공간 선점을 이용해서. 그럼 얘는 한번 부딪히고 어어 하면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패스를 못 주고, 패스를 줘도 받아서 바로 슛을 못 던져요. 그럼 여기서 주춤주춤 되다가 패스하기 애매하니까 죽어 있으니까 빠지겠죠. 그러면 얘는 이미 죽은 움직임으로 빠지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한번 부딪힌 다음에 자리 잡고 얘가 움직이잖아. 움직일 때도 다음 움직임을 우리가 커버가 쉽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한번 걸어줬고 그 다음에 다음 위치를 내가 먼저 선점했기 때문에.
이해되시나요? 이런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볼 없는 사람들이 스윙을 한다. 그럴 때도 만약에 여기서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얘가 이렇게 쓱 가서 스크린을 걸려고 그래, 사 번을. 그러면요, 이 오 번이 그냥 얘를 보내주면 안 돼. 얘가 여기서 들어가려고 할 때 여기서부터 몸싸움을 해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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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면서 가면서 talking을 해야 돼. 오 번이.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그럼 얘는 이미 알아서 얘가 일로 올라가지 못하게 이렇게 쓰거나 해서 만약에 부딪히면서 이렇게 왔어. 그러면 얘가 올라갈 때 얘가 이미 여기서 한번 부딪혀주거나 같이 올라가면 스크린이 이용되지 않은, 결국은 스위치만 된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걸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서 상대의 움직임을 봉쇄하거나 불편하게 만드는 게 굉장히 지역 수비, 팀 수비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있는 위치로 누군가가 과감하게 들어오거나 잘라 들어오거나 움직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가서 한번 부딪혀. 그냥 부딪혀 주는 거야. 그래야 상대가 찬스를 못 이용하고 반대로 나중에 이게 계속 쌓이잖아요. 부딪히는 게 쌓이면 물론 나도 아프겠죠. 아프지만 적극적으로 부딪혀주면 이 공격수 마인드는 어떻게 되냐면, 아, 일로 못 들어가겠네. 얘 몸이 굉장히 단단하네. 이런 식으로 인식이 돼서 공격 의사가 죽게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팀 수비, 지역 수비에서 제가 이십 년 넘게 농구를 해보면서 모으고 모아도 무조건 이건 들어가야 되는 제일 중요한 하나, 바로 소통입니다. 소통. 수비의 어, 여섯 번째 수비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뭐냐? 수, 소통. 입을 진짜 많이 놀려야 되고, 농구 제대로 된 게임 한 게임 뛰고 나면 다음날 목이 쉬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고, 우리가 프로 농구나 엔비에이 농구를 보다 보면 그 음소거가 된 상태로 농구를 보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해설자의 소리만 우리가 들으면서 농구를 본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어, 농구는 굉장히 젠틀하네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데, 진짜 잘하는 사람들 농구를 직관을 하잖아요. 그러면 엔비에이든 케이비엘이든 정말 미친 듯이 수다 떨고요. 미친 듯이 말을 해요. 심지어 욕도 하고 trash talking도 하고 해요. 왜? 이게 여섯 번째 수비 수니까. 그럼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공격도 당연히 소통을 해야 되지만 수비에서 소통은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삼 번이 볼을 갖고 있으면 입을 먼저 털어야 돼. 뭐 슛 없어, 슛 없어, 슛 없어 이런 걸 하던, 슛 있으면 내가 슛 막을게, driving go, driving go 그러면 오 번이 오케이, 열어 열어 열어, 길은 내가 막을게 이러면서 계속 소통을 해야 돼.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쪽 수비를 한다고 했을 때 얘가 일 번한테 패스를 한다고 쳐봐요. 그러면 얘가 먼저 말을 해야 돼. Support, support, support. 그래야 얘가 오케이 콜 하면서 서로 대화가 되는 거야. 그래야 볼이 가기 전에 미리 한 발이라도 가서 서포트가 되는 거고, 내가 갈게 그러면 얘가 또 한 발 빠져주는 거고, 이러면서 서로 대화를 하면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스텝을 맞춰 나가는 겁니다. 소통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로우 포스트로 볼이 들어가도 빨리 결정을 해야 돼. 볼이 들어갔는데 내가 얘를 도저히 못 막겠잖아. 그러면 빨리 이 번 보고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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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해갖고 얘가 빨리 와야 돼. 음. Help를 한 세 번 네 번 소리 질렀는데 얘가 안 오잖아. 그러면 얘 잘못이지 얘 잘못이 아니야. 왜? 자기는 알잖아. 내가 도저히 이 빨간색 오 번을 못 막겠다는 걸 알면 빨리 지랄지랄 소리를 질러서 help를 해야 하고, 만약에 얘가 안 오잖아? 그럼 볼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냥 일단 파울로 끊고, 그럼 볼이 빠, 빠지잖아요. 이때 빨리 가서 이 번한테 지랄을 해야 돼. 야, 난 얘 도저히 못 막어. 네가 도와줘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던지, 아니면 나 이미 파울이 세 개야. 내가 얘한테 파울할 수가 없어. 네가 끊어줘. 이런 식으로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래서 대화가 돼야 되고, 만약에 정 안 되면 빨리 우리 편 사 번한테 가서 야, 너가 힘이 좋잖아. 네가 오 번 좀 막아줘 하면서 빨리 바꿔야겠죠. 이해되시죠? 소통이 지역 수비, 팀 수비에서 제일 중요한 파트다. 그래서 마인드셋을 어떻게 먹어야 된다? 내가 만약에 제대로 된 농구를 하고 싶다 그러면요, 다음날 목이 쉴 정도로 수다를 떨어야 돼. 저는 나이가 지금 마흔둘이지만 요즘 대회 뛰고 그래요. 여기 여기 말레이시아 여기 농구 리그에서 뛰면 그래도 다음날 목이 쉬어요. 그만큼 소통, talking을 진짜 많이 해요. 특별히 팀의 사 번이나 오 번 센터 포지션이면 수비할 때 말을 진짜 많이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플레이어가 talking을 많이 해야 됩니다. 특히 스크린, pick and roll 상황에서는 더 많이 talking을 해야 됩니다. 제가 여기 별 다섯 개 둔 거예요. 진짜 중요해서 여섯 개, 일곱 개 주겠습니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설명 영상 잘 보셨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수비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아요. 왜냐면 어릴 때부터 수비가 진짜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거 맨날 들었고, 제가 중간에 코치가 돼서 우리 후배들이나 아니면 뭐 유소년 이렇게 아이들 가르칠 때도 끊임없이 얘기했던 게 수비, 수비, 수비거든요. 그리고 제 머릿속에 공격 옵션들이랑 수비 옵션들을 이렇게 비교하잖아요. 그러면 공격은 많지가 않아. 제가 그쪽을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공격보다는 저는 수비 옵션들, 수비 작전이나 수비 옵션들에 대해서 더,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더 많은 가중치를 줍니다. 왜? 아마추어 수준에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건 공격보다는 수비가 월등하게 좋기 때문이에요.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수비에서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그랬죠? 바로 소통인데, 요 입을 진짜 잘 털어야 되는데, 아마추어 농구를 하다 보면 가끔 오해가 생겨요. 어떤 부분이냐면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말레이시아 우리 팀에서도 이런 오해가 좀 생기는데, 저는 이제 코치도 했었고 그 다음에 농구 경험도 많잖아요. 우리 팀에서 제가 제일 나이 많거든요. 마흔둘. 근데 농구할 때 제가 제일 말을 많이 해. 근데 저는 외국인이잖아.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중국계 말레이시아 사람들이니까 중국어로 다 통화, 소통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대화가 안 되는데 억지로라도 저는 영어로라도 계속 말을 해요. 근데 어떤 오해가 생기냐면 애들 마인드는 그거야. 아니 왜 텐은 맨날 먼저 뭐 뭘 하라고 자꾸 시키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거기서 좀 오해가 생길 수 있어. 왜? 제가 원하는 건 너희들이 먼저 나한테 요청을 해도 되고 너희들이 먼저 나한테 말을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해. 얘네들은 그 경험이 없는 거야. 말을 왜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계속 말하고 중간중간에 게임이 멈추면 빨리 가거든요. 그래서 야, 이때는 네가 좀 도와줘. 아니면 야, 이때는 내가 도와줄 때 네가 먼저 help를 외쳐. 이런 걸 하거든요. 그럴 때 이제 오해 생기는 거. 아, 저 아저씨, 그러니까 아저씨겠죠. 꼰대. 저 아저씨는 진짜 말 많네. 아, 좀 짜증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저 말고 여기 말레이시아 말고 실제로 농구하다 보면 저처럼 말 많이 하면 이런 오해 받을 수도 있는데 좋게 생각해야 돼. 어, 그리고 왜냐면 그건 정말 잘하고 있는 증거기 때문에 그래요. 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고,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농구 끝나고 뒤풀이 할 때 슬쩍 가서 얘기를 하세요. 예를 들면 야, 내가 너무 명령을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 반대로 너가 나한테 필요한 거 있으면 먼저 말 좀 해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좀 오해된 부분은 좀 풀어가시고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습니다. 네. 아무튼 영상 잘 보시고 중요한 부분들은 잘 캐치해서 부단히 노력해서 내 걸로 잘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